이거 지금 100단 가면은 아까하고 되게 비교될 것 같은데? 전판이랑.
아직 안 되겠다.
그죠?
훈련이 빛을 발하네요. 시간이 더 필요해.
노른자만 먹어야 되는 세팅 같은데? 그죠? 정예를 찾읍시다.
아직 안 되겠다.
투창병. 기록갱신할 때 제일 싫어하는 거 악사가, 그죠? 악사랑 법사 제일 싫어하는 거 투창병. 투창병이 나왔네. <clears throat> 무공이다. 와, 씨. 이거지. 이 맛이지. 정예가 이렇게 녹아야지, 그죠? 이게 100단이지. 아까는 150단 하는 것 같았어요, 진짜로.
더 큰 힘이 생명이야.
<laughs> 투검이 미래다. 예. 여러분들 투검하십시오.
아직 안 되겠다.
투검이 미래입니다. 어휴, 속이 다 시원하네.
시간이 더 필요해. 조금만 더.
올 비전? 그리고 테섭의 손가락이 많이 적응을 한 거는 같아요. <clears throat>
아직 안 되겠다.
네, 강영도 신규 세트 나왔습니다.
복수는 달콤한 법. 더 필요해.
진동자 살짝 밟아주고
조금만 더.
또 생겼네.
아직 안 되겠다.
시간이 더 필요해. 난 아직 부족한가?
그죠.
아직 안 되겠.
아까 굶주린 화살로 14분 걸렸는데 이거 5분 컷은 나오겠는데요?
조금만 더.
왕검이
아직 안 되겠.
태섭이라 도약이 좀 느립니다.
시간이 더 필요해.
여기 정해 있었던 것 같은데? 여기 있네.
조금만 더. 내 분노를 느껴봐라. 시간이 더 필요해.
부두도 120단까지 뚫을 수 있습니까? 반짝큐는 아니라도. 오케이, 오케이. 그러니까 근데 블리자드에서 부두를 반짝으로 넣으려고 시도를 한 것 같은데 실패를 했네요.
더.
<laughs> 추가로 너프되진 않겠죠? 부두 유저분들이 막 부들부들 하실 것 같은데.
시간이 더 필요해. 아직 안 되겠.
정예 한 마리만 더 잡으면 된다. 5분 컷은 안 된 것 같고 한 6분?
조금만 더.
6분, 7분 정도 됐을 것 같네요. 7이 14. 아니다. 5분에서 6분 정도 나오겠다. 게이지가 지금
더 강해졌다. 아직 안 되겠.
97%, 98%, 99%, 100%.
조금만 더.
와, 도약 안 나가서 죽을 뻔했다.
네, 스킬은 이렇게 세팅을 했고요. 카나이암은 이렇게 세팅을 했습니다. 새벽, 독수리 흉갑, 종잡반지로 세팅을 했고요. 아이템은 어둠 5세트와 5길드 2세트로 세팅을 했고요. 왕실건의 반지를 착용해서 6세트 효과와 3세트 효과를 받을 수 있게 세팅했습니다. 목걸이는 모험가의 서약, 벨트는 어둠의 굴레, 나침도와 카를레의 주장, 그리고 이번에 버프를 받게 된 성스러운 살상으로 세팅을 했습니다. 딜 메커니즘은 어둠 세트 2세트 효과와 6세트 효과로 엄청나게 공격력이 증가하게 되고요. 성스러운 살상 덕분에 투검이 2개가 추가되고 공격력이 최대 100%까지 증가하게 됩니다. 목걸이와 반지, 끝없는 걸음 세트 효과로 가만히 서 있는 동안 공격력이 최대 100% 증가하게 되고 이동하는 동안은 받는 피해가 최대 50% 감소하게 됩니다. 그리고 5길드 세트를 착용하게 되면서 2세트 효과와 3세트 효과로 주는 피해는 증가하게 되고 받는 피해는 감소하게 됩니다. 이 5길드 세트를 착용하지 않고 원소의 회동을 쓰는 빌드도 있지만 두 개의 빌드를 라이브 방송에서 시청자분들과 함께 비교 테스트를 해봤을 때 5길드 세트가 더욱 강력하게 느껴졌습니다. 4번 스킬인 도약을 하게 되면 종잡을 수 없는 반지 효과로 받는 피해가 최대 60% 감소하게 되며 여기 있는 자원을 90% 이상 유지하게 되면 독수리 흉갑 효과로 받는 피해가 50% 감소하게 되고요. 자원이 부족할 때는 투검으로 적을 공격하게 되면 15의 증오가 반환되기 때문에 벽을 생성하는 정예만 조심해 주시면 증오를 꾸준히 유지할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앙심 스킬로 받는 피해가 50% 감소하게 되며 칼날 갑옷 스킬로 6초 동안 방어도가 40% 증가하게 되고 마비더 패시브로 냉기 피해를 받은 적의 공격력이 5초 동안 25% 감소하게 됩니다. 멧돼지 스킬로 생명력 회복량이 증가하게 되며 모든 저항이 20% 증가하게 됩니다. 아이템을 전체적으로 한번 보여드리고 지나가도록 할게요. 냉피의 쌍극, 광피, 공속 위주로 세팅을 하시면 좋습니다. 투구와 장화, 그리고 성스러운 살상에서는 투검 피해를 15%까지 챙길 수가 있습니다. 전설보석은 신곡, 갇힌 자의 파멸, 강한 자로 세팅을 했고요. 더 고단을 가실 때는 강한 자의 파멸을 빼시고요. 여기는 고통받는 자의 파멸을 추천해 드립니다. 헬퍼는 1번, 2번, 3번을 100으로 세팅을 했습니다. 대균열에 입장하면 헬퍼를 켜주시고 마우스 우클릭으로 어둠의 힘을 한번 사용해줍니다. 그 다음 투검을 한번 던지고 도약을 사용하게 되면 어둠의 굴레 허리띠 효과로 2초 동안 도약을 무료로 사용하실 수 있게 됩니다. 이동하실 때는 그렇게 자원 소모 없이 이동하시면서 정예 위주로 처치를 해주시면 되고요. 바닥에 용병이 가지고 있는 눈동자 반지 효과가 깔려 있을 때 잡몹이 많으면 한 번씩 정리해 주시면서 진행해 주시면 되시겠습니다.
그리고 4번 스킬 도약은 적을 기절시키는 사냥감 몰이로 사용하고 있어서 정예 몬스터나 마지막 몬스터를 잡을 때 효율적으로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오늘은 21시즌 직접적인 버프를 얻게 된 오길드 투검 악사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순정보다는 오길드가 더 강력하다는 평이 많았고 직접 테스트를 해보니 정말 강력했습니다. 열심히 준비했으니 재미있게 활용해 보시고요. 궁금하신 부분이나 꿀팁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저는 또 꿀팁 가득한 다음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더 많은 디아블로 영상이 궁금하시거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영상을 공유해주세요. 여러분의 구독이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